여기 보면은 오, 여기 신봉동 보니까 여기, 여기, 여기도 있고 세대수 엄청 많네. 여기 밑에서도 올라올 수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막 여기 있네 여기. 그러면 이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와서 소비하는 거 아니야? 그죠? 투자하면서 이런 게 궁금했다 라든지 제가 봤던 이 물건이 좀 이상한데요? 라는 게 있으면 얘기 한번 해보시죠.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우리 한번 같이 얘기해보면 재밌지 않을까요? 라는 게 있으면 얘기해 주십시오. 임차 맞추기 힘들까요? 라는 건 무슨 말이죠 도대체? 임차 맞추기 쉬운 게 있고 어려운 게 있나? 자, 이 물건 같은 경우에 임차인을 맞출 수 있겠느냐, 그리고 이 물건이 어떻게 보이냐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볼게요. 이천이십이 타경 오삼육오칠 이 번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신봉동 삼십삼 센트럴 오백삼가 일 층 백사십오 호예요. 건물 면적은 칠십 평입니다. 칠십 평. 감정가가 이십삼억, 유찰가가 십육억 삼천팔백만 원이에요. 자, 자 먼저 보면은 일 층이잖아요. 일 층. 일 층인데 사십오 호래. 사십오 호. 야, 우리가 보면은 얼마나 큰 상가길래 사십오 호가 있냐 생각할 수 있거든요. 임차인이 신한은행이에요. 신한은행. 족장님, 은행 같은 경우에는 자리가 괜찮지 않나요? 노출이 좋지 않나요? 라고 해서 많이들 은행이라 그러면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은행이 입점해 있는, 은행이 소유하고 있는 물건을 낙찰받아서 이십억 이상의 수익을 낸 적이 있다 없다? 있다. 괜찮다 안 괜찮다? 괜찮다. 낙찰받아서 처리했던 경험이 있어요. 자, 그러면 대부분의 은행은 밖으로 노출되어 있다. 자, 위치를 볼게요. 위치를 보면은 여기 보면은 오, 여기 신봉동 보니까 여기, 여기, 여기도 있고 세대수 엄청 많네. 여기 밑에서도 올라올 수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막 여기 있네 여기. 그러면 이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와서 소비하는 거 아니야? 그죠? 야, 은행이면 은행, 은행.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또 가장 많이 쓰는 은행 중에 하나가 뭐죠? 국민은행. 그 다음 뭐죠? 신한은행. 그 다음 뭐죠? 우리은행. 세 개잖아요. 그 중에 하나, 신한은행. 신한은행 있어? 그럼 사람들이 다 여기 와서 쓰겠네. 신한은행 쓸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야, 그래도 나쁘지 않겠는데? 라고 생각하니까 먼저 road view, road view 봅니다. Road view. 자, 일 층 사십오 호였어. 사십오 호. 자, 봅니다. 자, 이렇게 봤더니 어, 토즈센터가 있고 들어가서 어, 다행히 여기가 아니네. 여기가 만약에 신한은행이다 그러면 이 고가에 막혀가지고 볼 수 없잖아요. 그럼 아, 씨, 다행이다. 자, 옆에 돌면 있겠지? 라고 되는 거죠. 자, 배스킨라빈스 있어. 뭐야? 아니, 이 건물인 것 같은데 신한은행 안 보이네? 어? 간판은 있네, 간판. 간판은 있는데 은행이 안 보여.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어디 있어? 되는 거죠. 자, 그럼 봅니다. 경매정보지를 보면은 자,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있는 거 맞는데?
어? 뭐지? 외부로 뭔가 노출 안 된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다 이렇게 이 위에가 이제 햇빛이 안 들어오잖아요. 보면은. 어, 뭐야 이거? 지하인가? 신한은행 맞는데? 어? 뭐야 이거? 약간 느낌이, 느낌이 어쨌든 이렇게 들어와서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죠? 이렇게 들어와서 복도를 지나서 이 끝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쭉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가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 정도라 그러면, 이게 이 정도라 그러면, 이 정도잖아요. 그러면, 와, 진짜 어떻게 보면은 여기는 일 층이 아닌 게 나아. 그냥 어떻게 보면은. 차라리 여기는 이 층보다 못해. 왜? 아니, 사람들이 뭘 이렇게 꺾어서 들어오냐고 이렇게. 아니잖아요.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이 걷는 걸 싫어해. 그래서 바로 들어와야 돼. 바로. 바로 출입을 할 수 있어야지만 일 층이야, 이게. 차라리 이 안에 있을 일 층이라 그러면 목 좋은 이 층이 훨씬 나아요. 야, 그리고 만약에 여기 같은 경우에 여기가 예를 들어서 한 평당 십만 원 받는다 그러면 여기는 오만 원도 못 받을 것 같아요. 오만 원도. 이쪽으로 진입한 게 아니에요? 아니야? 일로 진입한, 일로 진입한다고? 일로 진입을 한다고? 아, 일로 진입을 한 거나 일로 진입한 거나 똑같은데? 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일로 이렇게? 다른 게 있어, 여기? 어, 맞잖아. 일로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일로 일로 들어가는 거 똑같지 뭐. 어쨌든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어쨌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로 들어가든 절로 들어가든, 아니 이렇게 들어가든 이렇게 들어가든 어쨌든 들어가는 거잖아요. 어쨌든 뒤에 거잖아. 어쨌든. <laughs> 자, 어쨌든 들어가야 되는 거 맞죠? 들어가야 되는 거 맞죠? 자, 그리고 신봉동. 아까 여기 있잖아요. 신봉동 여기 앞에 여기 여기잖아요. 여기. 그죠? 일 층 어디 있어? 일 층이잖아요. 했더니 어 일 층에 한 십만 원밖에 안 해요. 십만 원. 그쵸? 여덟 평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노출 잘 되는 것 같아요. 일 층 최고 상권 일 층이 그런 게 한 십만 원 좀 넘는 거예요. 여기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이야. 그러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떻게 되죠? 임대료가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우리 임대료는 제대로 된 임대료를 받기 힘들 겁니다. 그쵸? 하물며 여기도 내려갈 거고 여기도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도 임대료가 이 전면보다는 내려갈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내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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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갑니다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하면 여기는 얼마나 내려가야 돼? 도대체. 그러면 앞에 전면부가 십만 원이야? 후면부는 뭐 반값 쳐, 반값 쳐. 그러면 평당 오만 원 하면은, 평당 오만 원 하면은 곱하기 건물 면적 오만 원 되겠죠? 오만 원 되면 얼마죠? 삼백오십만 원. 삼백, 오칠 삼십오, 삼백오십만 원. 그러면 삼백오십만 원이 나온다 치면은 이 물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아니고 이 일자가 빠져야 돼. 일자가 빠져야 돼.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그냥 제가 그냥 느낌상 봤을 때에는 요거를 받으려고 한다 라고 하면은 제 생각으로는 요거 빠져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요. 요렇게 돼야 돼요. 요렇게.
이 앞에 일자가 빠져야 돼. 일자 빠지고, 예, 육억대가 돼야지, 아, 좀 관심을 가져볼 것 같은데 이거 씨 너무한 거 아니냐? 월세 받아봤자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십육억이라고? 아이, 왜 그래 나한테. 이거는 한 육억까지 떨어져야 돼. 그래야지 삼백오십만 원 그나마 받으면 그나마 칠억에 팔릴까 말까. 이것도 일 빠져도 입찰 안 해. 만약에 저한테 일 빠지면은 입찰할 거예요 물어보면은 입찰 안 해요. 왜냐면 이거는 잘 팔아봤자 칠억 오천? 예. 그러면 아이, 전 안 하죠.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렇다. 물론 뭐 저보다 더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죠. 있을 수 있는데 만약에 저는 이 물건 보고 들어가겠니? 라고 하면은 일단은 이 물건은 칠억을 주고 나서라도 누가 매입을 할지 모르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물론 이 위치에 정말 좋은 임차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또 달라질 수 있겠죠. 근데 모르겠습니다. 저 안에 쑥 들어가 있는 상가를 어떤 업종이 잘 꾸릴지 쉽지 않은데, 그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는 입찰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고민 해결. 빠밤. 자, 그렇게 되는 거예요.